이거 어떻게 쓰나요?
그냥 관리자 주면 되는데요.
아, 그래요? 여기요.
아, 노비 탈출.
아니, 미친.
<laughs> 여기요.
잠깐만요. 몇 시간 하셨어요, 혹시? <laughs>
저 오늘 3시간?
어제는요?
어제 9시간?
아, 9시. 9시간이.
12시간 만에 지금 양반이 되셨다고?
아니, 근데 윤리랑님도 양반이잖아요.
그분은 캐시인데?
아,
지금 돈 벌어서 양반 되신 거는 처음이신데요?
The first.
네, 더 퍼스트인데요?
양반 the first nice. 내가 1기생이네, 그럼 양반.
그쵸?
바로 내 밑으로 다 줄 서 그냥.
사실상.
<laughs> 양반 나보다 늦게 단 사람들 내 밑으로 줄 서. 바로 기합 들어간다. 아, 안 되겠다. 아, <clears throat>
아니, 잠깐.
아함, 이리 오너라. 걔 누구 없느냐? 아니, 근데 저 방금 진짜로 석탄 팔았거든요? 석탄으로만 12만 원 벌었어.
이런 씨. <laughs> 잠깐만.
아, 그 석탄이 진짜 사기긴 해요. 이게 한 번에 엄청 뭉쳐서 나와가지고.
아, 석탄이 꿀단지라. 여기 9버전이라서 신버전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세트가 금방금방 차요, 석탄이.
저 아까 팔 때 열 몇 세트 한 번에 팔았는데? Gung Gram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마토 한 세트 사러 왔어요.
누가 판대요?
팔아주시면 안 돼요?
필요한가요?
아, 요리 목적이요.
아,
저 수수께끼 알 있나요?
있긴 하죠.
주시면 안 되나요?
맨입으로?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식칼 어떻게 만들더라? 아, 까먹었다.
아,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아,
식칼이요, 철이랑 막대기.
네, 처리한 막대기 하시면 돼요. 대신해봐도 돼요? 그거.
이분 왜 이렇게 목소리 작아? 아, 소리를 안 켜놨구나. 말해봐요.
그, 제 땅에서 소작하실래요?
에?
소작. 이거 보이시죠?
뭔 소리고?
이게 다 캐면은 한 7만에서 10만 정도 나올 걸로 예상해요, 제가 지금.
저 그냥 여기서 노는데.
네?
그래서요.
그래서 알바 하실래요?
귀찮은데.
글쎄. <laughs> 와, 뭉게님 벌써 평민 됐어. 미쳤다.
다들 양반하고 평민하고 진짜 많이들 달고 계세요. 우리만 노비야.
아마 저도 이거 벼농사 대충 한 내일쯤이면 그거 될 듯? 내일쯤이면 그거 다 내일쯤이면 저도 평문 될 듯?
얼마지? 저 평민 된 게 얼마예요?
40만 원. 양반이 80.
와, 그진데 돈 없는데.
뭐야, 여기가 Gung Grami님 댁이었어요?
아, 네.
절대 아니에요. 제가 들 예정 맞아요.
집 더 뺏길 뻔했어요, 첫날에.
잠깐만.
어?
<laughs> 여기가 근데 너무 명당이긴 해.
근데 건축을 못해요.
그래서 여기 내가 좀 예, 아 근데 여기 그냥 커스텀 양은 그냥 자랑.
어? 어, 그러네?
네, 그냥 자랑. 저도 지금 다 밟고 다녀요 지금.
님이 아닌데 융다님이구나.
채팅 치면 이제 왼쪽에 저기 뜨나 보네요.
아, 이거요. 그 운영자 표시입니다.
아, 운영자 표시. <laughs>
아, 예. 그 운영자들을 못 그 저랑 자유님을 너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예, 너무 비슷해서 지금.
아, 난 또 채팅 치면은 막 저렇게 말풍선 생긴 줄 알았네요.
아, 이거요. 저희 햄스가 말하는 것 같아서 귀엽죠?
아,
예, 궁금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이거 궁금이님 차례. 스킨이랑 무기 중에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스킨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뭐지? 어떻게 쓰더라?
우클릭.
그냥 우클릭.
그냥 우클릭. 아, 나왔다. 끼시면 됩니다.
뭐야, 뽑힌?
그거 갑옷.
아, 오.
오, 괜찮아요. 잘 어울리시는데?
오, 이게 되네?
그니까요. 지금까지 3분 당첨됐어요.
뭐, 누구나.
어차피.
지금 WASD가 고장남 저.
예? 아니, 그러면 그러고 다니셔야 돼요?
어떤 거요?
WASD 고장나면은 폭죽 만들고 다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쵸, 거의.
아이고, 어쩌다가.
아.
해줘요. 뒷마크 하신대요, 뒷마크.
와, 너무하다, 너무해.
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뒷마크 하신대요.
그러니까 이건 뒷마크한데.
이거 뒷마크 하는,
아니, 공지 올려가지고. <laughs>
공지 올리면 뒷마크 해도 되나?
아니, 미리 휴무간다고 올렸는데 다시 키기 좀 그래서.
아.
와, 너무하다, 너무해.
가끔 서프라이즈로 나오는 것도 시청자들의 이벤트인데. Gung Grami 내가
네.
다음 패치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꿀을 일단은 좀 하고 있거든요.
아,
와보세요. 여기인데 조심하십시오.
네.
그러십시오. 여기 보시면은
어,
일단 양봉 중이긴 하거든요. 떨어지면은 이제 그냥 한없이 떨어지는 거고.
오.
깜짝이야. 보이시나요? 이 정도
이, 이게 원래 이렇게 한 번에 나오나요, 벌이?
예, 아침 돼가지고.
아,
근데 이게 이 정도는 돼야지 이게 수급 이게 겨우 따라가요.
아. <laughs>
그러니까 양봉장 이만큼 아니면 일 못한다.
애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수요일 날 내일 상점이 좀 바뀐다 그러잖아요.
네, 네,
지금 겉날개가 5만 원에 팔리고 있거든요.
네.
오를 걸로 생각하시나요? 떨어질 걸로 예상하시나요?
오르지 않을까요?
미리 사재기를 해놓을까요?
어이, 어이, 이리 와봐.
아, 사재기는 근데 막지 않을까요?
<laughs> 약간 고민 중이거든요. 사재기 해놨다 이제 나중 가서 파는 거죠. 조금 비싸게 올려갖고.
어,
상점 운영 중이라 고민이 되네요. 아, 해볼까요, 한번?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 서버에서 급하게 패치를 시켜버리면 망하는 거 아닐까.
네. 압류만 안 당하면 되죠, 뭐.
해보시죠, 한번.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네네.
겉날개 하나에 5만원인데, 자유님은 오를 걸로 생각하시나요? 떨어질 걸로 예상하시나요? 가격이 바뀐다면.
사실 겉날개 올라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유로 안 올려요 저거 어차피.
네. 아, 안 올려요?
저거 올릴 생각 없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상점 많이 바뀐다 그러길래
겉날개 같은 거 아무도 언급한 적 없죠 지금까지.
겉날개 가격 올려야 되지 않나 하고 귀뜸을 해볼까요? 지금 약간 사재기 해볼까 고민 중이거든요.
이거.
선거적품 남아요?
청금석이요?
네.
얼마 있으세요?
40만 원.
뭐 많으시네. 에, 잠깐만요. 저 청금석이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깐.
한 세당 10,000원 어때요?
아, 근데 그 세트 단위로 있진 않고 그 많진 않아요.
최대한 많이 들고 오십시오.
네, 일단 있는 거 갖고 올게요. 55개? 어디 계시지? 아, 여기 계시. 여기 청금석 55개 있네요. 이거 다 드릴게요.
10,000원?
5,000원만 주시죠.
아, 오케이.
상점 가격 많이 바뀐다 그랬으니까 약간 바뀌지 않을까? 네, 가격 전체적으로 손보지 않을까? 오케이. <laughs> 좋았어.